자, 오늘부터 이제 적분 단원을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부정적분이라고 하는 건데요. 우리가 잠깐 앞에 내용하고 좀 연관지어서 얘기를 해볼 게 있는데, 우리가 미분하고 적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많이 들어봤단 말이지. 그 중에서 미분을 우리가 앞에서 공부를 했어요. 자, 미분 한마디로 뭐였냐? 도함수를 구하는 것이 미분이었습니다. 도함수를 구하는 것, 구하는 연산, 뭐 이런 거죠. 도함수를 구하는 연산을 미분이라고 합니다. 그 연산의 대상이 되는 것이 바로 함수죠. 함수. 어떤 함수를 가지고 그거의 도함수를 구하는 거. 요 그림 보면 함수를 가지고 그거의 도함수 f'x를 구하는 것이 바로 미분입니다. 이 적분은 뭐냐면 미분의 역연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역연산이라고 하는 거는 말하자면 이걸 생각하면 돼요. 덧셈과 뺄셈, 응? 덧셈과 뺄셈 사이가 서로 역연산이고 곱셈과 나눗셈 사이가 서로 역연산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잖아요. 그래서 5에서 3을 뺐어. 그럼 2가 되지? 그럼 거꾸로 2에다 3을 더하면 5가 되지. 그 역연산은 그 어떤 연산을 하고 나서 다시 그 역연산을 했을 때 하나마나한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죠. 그런 걸 역연산이라 그래요. 예를 들어서 5 곱하기 3을 했어. 이번엔 15가 나왔단 말이야. 그럼 15에 3을 다시 나누면 어떻게 되냐? 나누면 5가 나오죠. 그래서 5에다 3을 곱해서 이게 됐다가 다시 나눠서 2가 된. 곱하기하고 나누기가 서로 역연산이 되는 거죠. 3을 곱하는 거하고 3을 나누는 행위는 하나마나 하는 행위가 됩니다. 제자리로 돌아오게 만드는 행위가 돼요. 5에다 3을 곱하고 다시 3을 나누면 제자리다. 얘네 곱하기 3과 나누기 3이 이제 서로 역연산 관계가 된 거죠. 자, 적분이 바로 미분에 대해서 역연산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야? 자, fx를 가지고 미분을 해서 도함수를 구했어. 그럼 이 도함수를 가지고 적분을 하면 원래 함수 fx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미분해서 얘를 구하고 다시 얘를 가지고 적분해서 얘를 구하는. 그러니까 적분이라는 건 뭐예요? 원래 함수를 구하는 연산입니다. 응? 미분이 도함수를 구하는 연산이었다면 적분은 그 도함수 결과를 가지고 원래 함수를 구하는 거. 그래서 이 원래 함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부정적분이라고도 하고 원시함수라고도 합니다. 원시함수. 자, 예전에 이 용어를 썼는데 교과가 좀 바뀌면서 그냥 원시함수라는 용어가 빠지고 부정적분이라는 용어를 쓰기로 되어 있습니다. 부정적분이나 원시함수는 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어떤 함수 fx를 기준으로 해서 미분을 하면은 도함수를 구하게 되는 것이고 적분을 하면 그거의 원시함수를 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보자. F'x의 그 원시함수, 즉 부정적분은 fx가 되고 fx의 다시 부정적분은 large f라고 하고는 그 형태로 우리가 많이 씁니다. 물론 이건 정하기 나름이에요. 근데 이제 보통 small f가 이제 원래 함수라 그러면 그거의 그 원시함수는 우리가 large f로 많이 쓴다고. 그럼 large f를 미분해서 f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f라고 하는 거는 얘 입장에서 보면, large f 입장에서 보면 도함수입니다. 얘 입장에서 보면, f' 입장에서 보면 원시함수인 거죠. 이거의 부정적분인 거죠. 됐죠? 자, 그럼 적분은 지금 부정적분이라는 게 있고 또 정적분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분은 한 가지였는데, 그죠? 적분은 두 가지가 있어요. 부정적분과 정적분. 정적분은 뒤에 나오고 부정적분만 일단 먼저 합시다. 두 개 한꺼번에 하면 헷갈리니까. 그래서 일단 적분은 두 종류가 있다는 것만 알아두고, 우선은 우리가 부정적분이 어떤 거냐? 바로 원시함수를 구하는 게 부정적분이다. 그 원시함수를 부정적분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부정적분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그 연산의 이름이기도 하고 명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동사와 명사가 다 되는 거죠. 그죠? 우리가 앞에서 그런 거 있었죠? 뭐 역함수 같은 게 이제 바로 그런 거죠. 이 역함수 자체도 우리가 역함수라고 그러지만 이 역함수를 구하는 행위도 우리가 역함수라고 얘기합니다. 역함수를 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양변에 뭐 역함수를 취하는 행위 자체가 하나의 연산이니까요. 그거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 부정적분이라는 게 이 결과를 얘기하기도 하고 그러한 행위를 얘기하기도 한다. 어떤 행위? 원시함수를 구하는 행위. 그래서 미분과 역연산 관계에 있다. 자, 그래서 이 밑에 정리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large f라는 함수를 미분해서 small fx가 됐을 때 우리는 이 large f를 small f의 부정적분이라 한다. 원시함수라고도 한다 그랬죠. 이거를 기호로 어떻게 나타내느냐? 이렇게 나타낸다. 우리가 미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뭐 d, dx 이런 기호를 쓰기도 하고 여기 이제 뒤에 fx를 붙이기도 하죠. 아니면 그냥 변수가 분명한 경우에는 이거를 f'x 이렇게 쓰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부정적분은 그 integral이라고 하는 요 기호를 써요. 요거는 이제 s를 위아래로 길게 늘린 거거든. 위아래로 이제 잡아 당겨서 늘리면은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지. 왜 s냐? 이게 어떤 합을 나타내는 개념으로 나중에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s, sum. 어? 이 s를 나타내는 게 앞에 이제 시그마도 있었지, 수열에서, 그지? 이건 그리스 문자로 쓴 거고, 요거는 이제 위아래로 늘려서 우리가 사용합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dx라고 하는 게 뒤에 붙습니다. 미분에서도 사실은 dy dx 할 때 그 dx 있죠? 그거랑 어떻게 보면 좀 사실 연관이 있어요. 그거랑 뭐 같은 거라고 보면 되는데, 요게 이제 하나의 짝을 이룹니다. 응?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고 여기 하나의 짝을 이뤄. 그러니까 integral 기호 없이 dx만 써도 안 되고 dx 없이 integral만 있어도 안 됩니다. 얘하고 얘하고 같이 써야 돼요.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가 원시함수를 구하고 싶은 원래 함수를 집어넣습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피적분 함수라고 불러요. 이 용어 다 기억해야 됩니다. 피적분 함수. 적분이 되는 함수다 이거야. 피해자 할 때 그 피, 피해를 입었다 할 때 그 피, 뭔가 당한다 이게. 적분 당하는 함수다 이게. 그래서 이거의 그 부정적분, 즉 원시함수를 구하면 large fx가 된다. 근데 얘는 뭐냐, 얘는. 자, 우리가 이런 거 한번 봅시다. X제곱을 미분하면 뭐가 될까요? 2x가 되지. 그럼 2x를 적분한 것이, 즉 부정적분을 구하면 2x가 x제곱이 될 텐데 x제곱 플러스 3 이거를 갖다가 미분하면 뭐가 될까? 이것도 2x가 되거든. 그지? 그럼 2x를 갖다가 부정적분을 해서 구하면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돼야 돼? 얘가 돼야 돼? 알 수가 없단 말이지. 왜? 미분을 하는 과정에서 상수항이 없어지기 때문에 피적분 함수를 가지고 원래 그 원시 함수를 구하려면 상수항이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미분을 하는 과정에서 상수는 지워지기 때문에 상수는 미분하면 0이잖아요. 그래서 그 원시 함수를 찾을 때는 상수항을 우리가 결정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임의의 어떤 상수를 갖다가 여기다가 적어줘야 됩니다. 이게 말하자면 2x를 갖다가 우리가 부정적분을 구한다 하면은 이거는 x제곱으로 쓰지 말고 x제곱 플러스 c라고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야 얘를 미분했을 때 이 안에 있는 함수가 나오는 거지. 양변을 똑같이 이제 미분을 하게 되면은 뭐야? 요 안에 것만 이 경우에는 이제 남게 됩니다. 뒤에 좀 다시 얘기하겠지만. 그래서 어쨌든 이쪽을 미분해서 요 안에 게 나온다는 개념이라면 이 상수는 어떤 것이 와도 상관없다. 그래서 임의의 실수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적분 상수라 그래서 C라고 대문자로 보통 적어줍니다. 되시겠습니까? 자, 요것이 이제 적분의 개념이에요. 미분을 거꾸로 한 거. 자, 일단 여기까지만 공부를 해 두고요. 좀 더 자세한 건 이제 나중에 또 더 나옵니다. 뭐 정적분이 뭐니 이런 거는 뒤에 계속 나오니까 일단 여기까지 지금 얘기한 내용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리되어 있는 것이 바로 부정적분과 미분과의 관계. 내가 위에서도 잠깐 지금 얘기한 건데, 적분한 후 미분하면 fx가 되지만 미분한 후 적분하면 fx 플러스 c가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미분과 적분이 서로 역연산 관계라 그랬죠. 아까 내가 뭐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5에다 3을 곱한 다음에 다시 3 나누면 도로 5가 된다. 이 원리를 그대로 적용한 거예요. 보세요. Fx를 적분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돼요? 이거의 원시함수인 large fx가 되는데 적분상수를 적어줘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양변을 똑같이 미분을 합니다. 양변을 똑같이 미분한다는 얘기는 이걸 뭐 전체를 prime 이렇게 써도 되지만 우리가 d dx, dy dx, 응? 그렇게 하는 거예요. d 이게 y dx, y 대신에 이제 이걸 쓴 거죠. 양변을 미분해버리면 얘가 뭐가 돼요? 얘가 large fx 플러스 c를 미분하면, 자, 얘 미분하면 small f라 그랬죠. 상수 미분하면 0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봐봐. 우리가 뭘 알게 된 겁니까? Fx를 적분했다가 미분을 하면 도로 얘가 된다. 5에다 3을 곱해서 나누면 도로 5가 된다. Fx를 적분했다 미분하면 다시 fx가 된다. 그런데 요 순서를 두 개 바꾸면 말이야. 재밌는 결과 나와요. Fx를 일단 미분을 해. 그럼 뭐가 되냐? 이거 f'x지? 그 상태에서 얘를 다시 적분해. 이렇게 얘를 적분해. 그럼 뭐가 됩니까? 얘는 f' 적분했으니까 fx 그리고 플러스 c가 되겠죠. 그럼 우리는 얻은 결과가 뭐야? Fx를 미분했다 적분했더니 fx가 그대로 되긴 하는데 적분을 나중에 하면, 이게 이제 안쪽 거 먼저 하고 바깥에 거 나중에 하는 거야. 적분을 나중에 하면 적분상수가 붙는 거야. 아까 적분 먼저 하고 미분 나중에 했더니 적분상수 안 붙었죠. 근데 적분을 나중에 하면 적분상수가 붙습니다. 요거 좀 주의해야 돼요. 그래서 1번에 있는 것은 적분상수가 없고 2번에 있는 것은 적분상수가 있고 이렇게 된다는 거 요거 기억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x의 n승의 부정적분입니다. 뭐냐면 우리가 앞에서 미분할 때 내가 궁극의 미분 공식이다 라고 부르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x의 n승을 x에 대해서 적분하면 n의 xn-1승이 된다 그랬거든. 이 과정을 거꾸로 한 게 바로 xn승의 부정적분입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자, 미분을 할 때 얘가 어떤 과정을 겪었어요? 첫 번째, n이 앞으로 떨어진다. N이 앞에 곱해짐. 그죠? N이 앞으로 떨어졌잖아. 그래서 곱해졌다고. 그 다음에 어떻게? 차수를 하나 낮췄습니다. 차수 마이너스 1 이 됨. 자, 요 두 가지 과정을 거친 게 이제 미분이었단 말이죠. 그러면 적분이라는 거는 미분의 역연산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걸 거꾸로 가는 거죠. 왔던 길 거꾸로 가는 겁니다. 거꾸로 가니까 이게 먼저가 아니고 이게 먼저예요. 그지? 왔던 거 거꾸로 가니까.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거꾸로 가는 게 적분이라 그러면 차수 마이너스 1이 아니라 차수 플러스 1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차수를 하나 높여준다. 차수 플러스 1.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떻게 하냐? N이 앞에 곱해지는 게 아니라 n이라는 건 이제 원래 여기 있던 게 떨어진 거였죠. 근데 여기 지금 n 플러스 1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n 플러스 2를 앞에 나눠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X의 n승을 우리가 부정적분을 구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얘는 뭐야? 이거를 차수를 일단 하나 더 높여주고 그걸 앞에다가 내리는데 나눠주는 걸 해야 된다. 분모로 가야 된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적분이니까, 부정적분이니까 적분상수 C가 꼭 붙어야 된다. 자, 그럼 한번 확인해보자. 그럼 얘 미분하면 얘 나와야 되겠지. 얘 미분하면 얘 나와야 됩니다. 왜냐면 이거의 원시함수가 이거니까 원시함수 미분하면 얘가 나와야 되는 거죠. 얘 미분해보세요. 얘는 어차피 상수니까 미분해봤자 0 되고 얘 미분해보라고. n 플러스 1이 밑으로 떨어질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차수 하나 낮아지겠지? 이렇게. 그럼 xn승 됐지? 자, 그래서 궁극의 미분 공식을 거꾸로 적용한 것, 역연산을 한 것이 뭐냐? 바로 요 궁극의 적분 공식이다. 뭐 이렇게 부를 수도 있는데 사실 이건 그렇게 말하기가 좀 낯간지러운 게 이 궁극의 미분 공식은 이거 가지고 굉장히 많은 문제가 대부분 해결되지만 적분은 좀 그렇지가 않아요. 이거 가지고 해결 안 되는 문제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건 궁극의 적분 공식이라고 부르기는 좀 뭐하고 뭐 하여튼 상당히 그 궁극의 미분 공식을 거꾸로 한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도 많이 쓰입니다. 어떻게 한다고? 차수를 하나 높여가지고 그거를 나눠준 거. 요거에 말하자면 요거의 부정적분이 된다. 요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많이 쓰이는 거죠. 요 단원에서 주로 하는 게 이제 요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적분의 성질 하나만 더 해보고 예제를 풀어보면 되겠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부정적분의 성질입니다. 이건 이제 미분의 성질하고도 이제 비슷한데요. 뭐냐면 어떤 fx라는 함수에 상수배가 곱해져 있는 것을 적분하면 이 함수만 적분한 다음에 상수는 나중에 곱해줘도 된다. 미분하고 성질이 비슷하죠? 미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Fx를 그냥 미분, 아니죠. 여기 k가 곱해진 거를 미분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K는 앞으로 빼고 f'x 이거랑 같았잖아요. 이거랑 비슷한 거지. 왜 비슷하겠습니까? 방향이 반대인 거지. 사실 미분과 적분은 서로 역연산 관계라는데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곱셈과 나눗셈의 성질이 비슷한 것처럼 미분과 적분의 성질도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상수배는 적분 후에 해주나 적분 전에 해주나 차이가 없다. 즉 함수에 곱해진 상수는 적분기호 밖으로 뺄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자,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거 뭐야 이거? 미분에서도 많이 나왔던 바로 분배입니다. 분배. 미분기호도 덧셈 뺄셈에서 두 함수를 이렇게 분배하는 게 가능했던 것처럼 적분기호도 덧셈 뺄셈에 대해서는 분배가 가능하다. 그럼 미분과 마찬가지로 곱셈이나 나눗셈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배를 못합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거 미분처럼 곱셈 나눗셈은 분배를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다른 방법을 써야 돼. 그건 나중에 이제 하기로 하고, 아마 문과 학생들은 안 할 겁니다. 이과 학생들만 하게 돼요. 자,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별거 없죠? 예전에 적분이 조금 많았는데 교과 과정이 이제 자꾸 줄어들면서 여러분 부담 줄여주려고 적분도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굉장히 적어요. 미분보다 훨씬 적습니다. 그러니까 금방 할 수 있어요. 개념 확인 코너 문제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바로 확인 체크로 가겠습니다. 자, 필수 예제 1번인데요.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자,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함수 fx를 구해라. Fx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이거의 원시함수가 이거니까 얘를 미분하면 fx 나오겠죠? 그래서 1번은 양변을 미분하면 된다. 미분을 하게 되면 얘는 4x-5 fx가 이렇다는 것을 바로 찾아낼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얘도 양변을 미분해버리면 되죠. 적분 다음에 미분하면 뭐 적분 상수가 생기지도 않고 그냥 안에 것만 튀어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양변 미분하면 이거 뭐 분배하고 자식할 것도 없어요. 그냥 x-3 fx 그대로 꺼내줍니다. 양변을 지금 미분한 거예요. 그러면 이쪽 미분하면 어떻게 돼? 3 밑으로 떨어지면서 x제곱 마이너스 이쪽은 4x 플러스 3. 이건 다 알죠? 적분상수 지워지고. 자, 그러면은 이거 봐봐. 우리가 지금 fx를 구하는 건데 이게 떨거지가 좀 나왔잖아. 근데 얘가 뭡니까? x-1, x-3이죠. 자, 그럼 뭐야? x-3 fx가 x-3, x-1이니까 얘가 fx인 거지. 되겠죠? 금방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쉬운 거니까 유제해보고 바로 다음 문제로 금방 넘어갑시다. 뭐 이런 건 질질 끌 게 없습니다. 자, 예제 2번도 앞에 문제랑 크게 다를 바가 없죠. 얘 같은 경우는 양변 미분하면 적분한 다음에 지금 미분했으니까 우리가 따로 뭐 취해줄 게 없이 양변은 뭐 할 거 없이 지금 적분하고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는 그래서 이 안에 게 그대로 나온다 그랬지. 그래서 얘가 xfx, 이 좌변은 이거 자체로 이겁니다. 이것이 x4승 마이너스 3x 제곱이에요. 양변 다시 미분하거나 할 게 없습니다. 지금 미분한 결과가 이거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이거 뭐야? 양변을 x로 나눠준다 생각하면 fx가 뭔지 구해질 수 있겠지. 그래서 x3승 마이너스 3x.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그럼 f-1은 얼마냐? 여기다가 마이너스 1만 넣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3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2가 되겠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얘 같은 경우 어때? 위에 거랑 비슷하지만 얘는 미분 먼저 한 다음에 적분했습니다. 그럼 요 안에 거 그대로 튀어나온다 그랬죠? x제곱 플러스 5x. 근데 어떻게 돼? 플러스 c. 적분상수를 써줘야 된다 그랬지? 요것이 지금 fx입니다. 근데 적분상수를 모르잖아. 그래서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이걸 지금 알 수가 없어. 이 상태로 봐서는 이제 뭐가 돼도 상관없다는 건데 f1이 2가 돼야 된다는 조건이 또 있어. 그럼 여기다 1을 넣었을 때 이거 전체가 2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여기 2가 되려면 이게 1 플러스 5니까 6이죠? 그지? 6 플러스 c가 2가 돼야 된다. 그럼 c는 마이너스 4인 거지. 그지? 그래서 fx가 뭐야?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적분상수는 그래서 문제에서 이런 조건 하나 더 주어주면서 적분상수를 구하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유제 2개 냉큼하고 다음 문제로 가자. 자, 예제 3번입니다. 다음 부정적분을 구해라. 자, 1번. 뭐 궁극의 적분 공식 쓰면 되겠죠? 얘 같은 경우 어떻게 돼? 밑으로 내려오되 하나가 더해서 내려온다 그랬어. 그래서 4분의 5 x 4승 되고요. 차수는 미분과 반대로 하나씩 늘어납니다. 얘 밑으로 3이 떨어지니까 뭐 3분의 3에서 1이겠죠? 그래서 x 3승 되고요. 얘는 그냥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플러스 c. 여기서 c는 적분상수. 응? 이렇게 됩니다. 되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자, 이거는 x가 아니라 지금 y로 돼 있죠? 그러면 미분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y로 돼 있어도 이게 y에 대해서 적분하라는 뜻이야. 뒤에 있는 게, 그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하면 되는데 곱으로 돼 있죠? 그럼 곱의 경우에 분배를 못한다 그랬는데 어떡하지? 그럼 이 안에 걸 갖다가 integral을 분배해 주는 게 아니라 이 안에 걸 일단 다 전개를 해서 다항식으로 만들어 줍니다. 그럼 뭐야? 2y제곱, 그죠? 플러스 6y 마이너스 y니까 플러스 5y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이렇게 해놓고 나서 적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거는 덧셈이니까 분배를 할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얘네들 따로따로 이렇게 해주면 뭐 이 문제랑 똑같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3분의 2. 근데 이제 문자는 y입니다. 변수가 y예요. 3분의 2 y 3승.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5 y 제곱 마이너스 3y 역시 플러스 c. 적분상수를 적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자, 얘 같은 경우 어떻게 되냐? 이거 제곱인데 얘랑 마찬가지지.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안에 거를 전개를 하는 거예요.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자, 이거 괄호 꼭 쳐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 3분의 4x 3승. 요거는 뭐야? 2가 내려오니까 2x제곱. 요거 뭐 익숙하게 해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의문사항 없죠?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얘 따로 얘 따로 하면 됩니다. 얘 따로 얘 따로 해도 돼요. 아니면은 아까 integral 같은 경우에는 덧셈에 대해서 분배가 된다 그랬으니까 이 덧셈을 분배를 거꾸로 쓰면은 얘는 뭐냐? 하나로 묶을 수 있지. 3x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2x 플러스 5 이거를 분배를 해서 얘가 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뭐가 돼요? 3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다. 얘를 적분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뭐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이제 할 수 있죠. x 3승 그 다음에 뭐가 돼요? 플러스 x제곱 플러스 4x 그 다음에 적분상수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별거 없죠? 예, 밑에 유제 연습해보고 다음으로 가겠습니다.